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삼 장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사 면에 있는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삼 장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한 행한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우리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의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편지를 읽은 교인들에게 몇 가지의 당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세 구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셨고 성령의 역사로 거룩함과 믿음으로 구원의 길을 걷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시작과 믿음의 과정을 보자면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진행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인 이 믿음의 여정을 사람의 방해나 사람의 뜻으로 중단되지 않도록 바울은 당부합니다. 그래서 믿음에 굳건하게 서서 가르침과 전통을 잘 지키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가 되지 말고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가 말, 받기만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시작한 사람은 많지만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그만큼 어렵습니다. 바울은 하지만 바울은 그런 사람이 참된 믿음의 사람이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란 것을 바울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마음이 해이해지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다시 위로하시고 연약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한다며 바울은 성도를 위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성도들을 위로해주고 자신을 위한 기도의 내용을 잊지 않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역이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퍼져가는 것이 막히지 않고 복음의 방해자들, 그러니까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냄을 받을 수 있도록 바울은 기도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바울은 지금 복음의 방해자들이 하나님의 반대편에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이들을 쫓아낼 수 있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에게 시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온전히 복음을 전하도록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기도의 초점을 보면 바울의 기도는 다른 사람을 향하여 그를 벌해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복음의 사명이 막히지 않도록, 내가 이 복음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자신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기도의 중요한 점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흔들리지 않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간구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오 장에서 바울은 다시 한번 믿음의 굳건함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우리 함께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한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두 가지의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은 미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를 굳건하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로 바울은 악한 자에게서 지켜주실 것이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데살로니가 교회 내부를 더욱 결속력 있게 튼튼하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외부의 공격에서도 마침내 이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를 향한 어려움과 위험이 교회 안과 바깥에 있었지만 이것들은 모두 지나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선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계획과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길을 고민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선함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믿음대로 사는 것이, 주님 뜻대로 사는 것이 결국엔 내 삶의 방해거리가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선하신 분임을 믿는다면 그 사람들은 믿음의 길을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언뜻 보기에 이 길이 사망의 길처럼 어렵고 협착하게 보이고 또한 많이 가지 않는 길이라고 하지만 결국엔 주님의 선하심을 믿는 자에겐 이 길을 걸어갈 충분한 믿음이 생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길이 나를 위한 길이고 보이지 않는 주님의 선물이 있음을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충분히 걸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님은 미쁘시다는 사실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굳건하고 악한 자에게 건짐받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주님의 선하심 때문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선하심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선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까지 어떻게 하냐면 오 절에 보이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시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인내하, 그리스도의 인내로 인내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우리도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는 우리가 주님의 선하심을 온전히 믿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에 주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믿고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신앙의 여정과 신앙의 질이 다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더욱더욱 믿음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되게 해달라고 먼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인내를 갖춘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라는 무거운 짐을 인내하심으로 이겨냈습니다. 우리에게 십자가가 있지만 또한 주님께서 주실 위로와 소망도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내함으로 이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고 또한 마지막까지 흔들림이 없도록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방금 말씀드렸던 이 기도의 내용 두 가지, 우리가 주님의 선하심을 믿고 또한 우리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인내를 갖춤으로 통하여 우리가 오늘 하루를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면서 우리가 주님의 선하심과 또한 주님의 인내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고 우리의 삶에 아픔이 있습니다. 주님, 그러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참을 수 있는 것은 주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모두 선하신 결과로 드러낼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가 더욱 주님의 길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 가운데 오는 어려움과 환난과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에 우리가 인내함으로 견디어서 우리가 주님의 선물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위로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신앙의 길을 더 잘 걸어가게 하시고 이 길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우리가 감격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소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